안녕하세요 여러분, 맨유박사입니다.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구독자 천 명 달성 시 어웨이 칸토나 유니폼인데 이거를 제가 추첨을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제가 가보겠습니다. 챗님 오늘 맨유 대 웨스트햄, 웨스트햄 대 맨유, 오늘 맨유가 이기나요? 그것은 질문이 아니다? 뭔 뜻이야? 아니, 그것은 질문이 아니다가 뭔 뜻이야? 아, 나 미쳐버리겠네. 자, 맨유 쿠냐, 에, 쿠냐 부상에서 복귀했죠? 쿠냐 나왔고, 자, 달로, 쿠냐. 아, 그러니까 이게 너무 안 좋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도저도 안 됩니다. 이도저도 안 돼요. 쿠냐하고 달로하고 호흡이 안 맞잖아 또. 그러니까 이게 라인업이 바뀌면서 계속 안 맞는 거야 호흡이. 오, 완비사카. 오, 이거 조심해야 돼. 나이스! 카세미루! 좋았다. 아니 근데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진짜. 뭐야, 웨스트햄 누누 감독이야? 아니 웨스트햄 누누 감독이구나. 오, 몰랐습니다. 오, 나이스! 아, 아, 음뵈모 좋았는데 이걸 막아버리네. 아, 좋아요. 자, 음뵈모, 음뵈모 달려갑니다. 음뵈모. 자, 아마드 cutback! 아니 이걸! 아니 예? 아, 아니 좋았거든? 아, 좋았는데 완비사카가 막아버리네. 여기서 이것도 막아버리고. 아이씨. 아, 골대 맞았어. 아론 완비사카 친정팀 상대 이 악물고 나왔음. 근데 원래 다 그렇지 않나? 딴 팀 간 선수들은 좀 이 악물고 하는 것 같아 진짜로. 이 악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슛! 슛! 아, 때려! 여기 한 번 더 때려! 아니 왜 패스를 주는 거야? 한 번 더 때려야지. 자, 지르크지 속력! 아으, 속력도 안 돼. 몸싸움도 안 돼. 네, 전반 마무리됩니다. 네, 전반 마무리되고 영 대 영인데 지금 이거 솔직히 프리뷰가 딱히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공격이 돼도 안 되는 무지성 크로스 올리고, 어, 위치 선정도 못 잡고 경합도 안 하고 멀뚱멀뚱 공만 쳐다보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이럴 거면 하지 마 그냥 하지 마. 후반전으로 좀 잘 좀 하자 진짜 제발. 어? 아무나 아, 제발 좀 잘 좀, 어, 그 라커룸에 잘 좀, 어, 헤어 드라이기 좀 해주세요 좀. 아시겠죠? 안 돼 이거. 이 경기 안 돼 이렇게 하면. 어. 헤븐이 나가고 요로가 나왔습니다. 헤븐 나오고 요로가 나왔어요. 나이스 나이스 때려! 아, 저걸 때렸어야지. 아, 음뵈모야 저거. 아, 너무 아쉬운데.
아, 근데 진짜 완비사카 이 악물고 수비한다. 와, 진짜 완비사카 이 악물고 그냥 수비하네, 그냥. 자, 달로, 루크쇼, 달로, 카세미루, 아마드. 때려! 달로! 달로! 달려! 달로! 예, 아, 이거, 이거 골 들어갔습니다, 달로. 어, 너무 좋았다, 이거는. 나이스 달로. 아마드가 뒤로 주면서, 야, 완비사카입니다. 아니, 완비사카래. 달로입니다. 맨유 오늘 승리 시 리그 오 위까지 상승. 어, 그래, 맞지. 어, 오 위 가보자. 유로파 진출권. 어, 유로파 진출권 가야지. 도르구 나오네요, 도르구. 달로를 빼주고 도르구를 넣습니다. 아, 근데 달로 폼 좋은데 왜. 그럼 도르구만 보잖아요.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치밀어 올라. 어. 맨유 지금 오 등! 실시간 순위 오 등입니다. 오 등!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정규시간 칠십 분이 지났습니다. 자, 정규시간 칠십 분 지나면 선수들 제가 뭐라고 했죠? 집중력 떨어지고 체력 떨어진다 했습니다. 예, 지구력으로 버티는 건데 과연 집중력, 지구력 어느 팀이 더 지구력이 센지. 다음 경기 울브스인데 조만간 삼 위 진입하겠는데 어 그럴 것 같아요 진짜로. 이대로 경기 끝나면은 어 삼 위 진입할 것 같습니다 진짜. 앞으로 네 경기가 새벽 다섯 시 경기인데 어떻게 이 점에 대해 생각하냐. 정말 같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진짜 연속 네 번 네 경기가, 야 이거 뭐하냐? 야 너네 뭐 무슨 피카츄 배구하냐? 아 진짜 미쳐버리겠습니다 진짜. 자, 우가르테어 마운트 나오네요. 우가르테 마운트. 아 오히려 마운트를 선발에 썼, 썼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아 진짜 도르구는 진짜 저 어떡하냐 도르구. 어? 난장판이구만 난장판이야. 어? 아 아니 봐봐, 집중 안 하니까 이렇게 먹히지. 걷어낼 때 확실히 걷어내야 하는데 확실히 걷어내질 않아가지고 어? 코너킥 때 맥힌 거 아니야. 앞으로 다 쏠려 있으니까. 오 위는 개뿔. 아유 씨. 오 위는 무슨. 아휴 씨. 아, 오! 아, 씨. 또, 또 골 먹힐 뻔했네, 또. 아, 집중 좀 해, 얘들아. 루크쇼 빠지고 리산마 나왔습니다. 추가시간 오 분입니다. 때려! 아! 아, 아, 마지막 기회였는데. 아, 신중하게 때리지. 경기 종료했습니다. 경기 종료됐고 일 대 일로 끝나는데, 하, 이게 씨. 하, 아니 정말 말이 안 됩니다. 너무 흐지부지야. 공격 너무 흐지부지해. 어 무지성 크로스. 어? 예, 달로 골 넣은 거 잘했습니다. 근데 그 후에 수비도 안 돼. 어 집중력은 흐트러져. 그냥 엉망진창입니다. 아모림 감독님 진짜 엉망진창입니다. 엉망진창. 예? 오늘 제가 봤을 때 지르크지를 빼고 어, 톱에 쿠냐를 넣고 그 왼쪽에 마운트를 넣었으면 어땠을까? 저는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아모림 감독님. 한번 저 지금 아모림 감독님 믿고 있는데 아모림 감독님 이렇게 성적이 이렇게 되시면 안 됩니다. 아모림 감독님. 아 미치겠다 미치겠어. 여러분들 예, 오늘 여기까지 입중계하고 저는 빨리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고생하셨어요. 오늘 고생하셨어요. 안녕!